안녕하세요. 경주이씨TV의 랩톱이고, 약간 도구 명칭을 설명을 해 드리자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커피를 분쇄된 원두를 담는 로드라고 이제 하고, 이제 물을 담는 거는 이제 플라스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필터가 되겠고, 이제 물을 끓일 수 있는 알코올 램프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 필터 같은 경우는 이제 커피 가루를 담고서 물이 올라왔을 때 다시 이제 내려가는 원리인데, 이제 커피 가루가 같이 아래로 내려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커피를 분석하는데, 보시면 이제 천으로 되어 있죠. 이제 융필터인데, 융필터는 관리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종이 필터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일회용으로 간단하게. 그래서 종이 필터가 있으신 분들은 종이 필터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이제 시작할 건데, 이제 분쇄된 원두는 이제 드립용보다 조금 굵게 하시면 되고, 처음에 이제 이 로드에 이 필터를 결합을 해요. 보면은 여기에 이제 물 배관이 있는데 고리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요. 근데 이게 스프링이 달려 있거든요. 스프링이 달려 있고 여기 보시면 고리가 있어요. 이 고리를 이 배관에 결합을 해서 이 필터가 안 움직이게끔 고정을 시켜줘요. 그 이유는 이게 만약에 고정이 안 됐을 때 이제 커피가루를 넣고서 물이 추출이 되는데, 고정이 안 되어 있으면 이 틈 사이로 커피가루가 아래로 다 내려오겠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리로 배관에다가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제 물이 있는데 차가운 물을 넣게 되면은 엄청 오래 끓여요. 제가 이걸 한번 차가운 물로 실험을 해봤는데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너무 뜨거운 걸로 이제 다 물을 담으면은 약간 유리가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 미지근한 것보다 조금 더 해가지고 그거 갖다 이용해 주면은 빨리 추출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은 분쇄된 원두를 저는 이제 20g, 이게 이제 1, 2인용인데 20g에서 25g, 25g 추출을 할게요. 일단 분쇄된 원두를 이 로드에 담겠습니다. 로드에 담고 이제 뜨거운 물을 300ml 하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1컵이라고 나와 있어요. 1컵, 2컵 이제 용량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저는 2컵으로 할게요. 이제 2컵으로를 하고 뚜껑은 이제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완전 결합시키지 않고 살짝만 걸쳐줄 거예요. 살짝만 걸쳐주고, 이 이제 플라스크 안에 이제 물이 기포가 생길 때 끓을 이제 딱 끓기 직전에 완전 밀착을 시켜서 물이 위로 올라올 수 있게끔 이제 진행을 할게요. 그리고 이제 램프 뚜껑을 열고 라이터 갖다 불을 붙여줄게요. 공기방울이 이제 한두 방울씩 이제 끓기 시작하면서 이제 올라와요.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제 열이 가해지면서 공기방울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자, 이제 보시면은 이제 거의 조금 있으면은 이제 끌 것 같아요. 끓을 것 같으니까 이때 이 로드를 꽉 밀착시켜줘요. 그러면은 이제 물이 끓면서 이제 증기가 나오겠죠. 기압이 나오면서 위로 이제 물이 싹 올라올 거예요. 그럼 여기에 물이 차요. 물이 차기 시작하면은 다 차면은 이제 이 스푼 갖다가 이제 필터를 안 건들게끔 해서 이제 휘어 저어줄 거예요. 보면은 물이 조금씩 없어지면서 위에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뚜껑을 잠깐 열어주고 물이 다 올라왔을 때 그때 저어줄게요. 보면은 물이 많이 이제 물이 이제 거의 이제 다 올라가는 게 보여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끓기 시작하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이때 이 스푼 갖다가 필터는 안 닿게끔 물이랑 원두가루랑 잘 섞어줘요. 여기서 팁은 좀 자기가 바디감이 좀 묵직하고 그다음에 뒷맛에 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1분 정도 더 끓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1분에서 1분 반 좀 더 오래 끓여주셔도 되겠죠. 자기 입맛에 맞춰가지고 이제 그건 진행하면 돼요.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살짝 사이드로 빼줘요. 그래서 너무 뜨겁게 말고 약간 이제 뭉글뭉글하게 이제 끓여주면서 좀 커피의 향미라든지 이제 단맛을 좀 끌어내려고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저는 40초를 더 이제 끓여줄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을 좀 더 많이 물을 끓여주면은 커피 성분이 좀 더 많이 우러나오겠죠. 근데 여기서 너무 오래 끓이다 보면은 커피 안 좋은 맛들까지 우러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자기가 이제 먹어보면서 기호에 맞게끔 시간을 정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한 40초에서 약간 사이드로 빼놨어요. 빼놓고선 하면은 저한테 아주 제가 좀 좋아하는 맛이 나오더라고요. 단맛, 향미, 이런 flavor 같은 것도 같이 나와서 약간 저는 산미 있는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시간이 됐으니까 끌게요, 램프를. 이 램프 끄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제 이렇게 램프를 끄면은 위에 있던 이제 커피가 우려냈던 것들이 이제 아래로 내려오기 시작할 거예요. 필터를 거쳐서. 보이시죠? 이런 거. 이거를 손으로 만지시면 엄청 뜨거워요. 그래서 이 손잡이가 달려있어요. 어느 정도 커피가 내려왔으면은 모두를 이제 빼줄게요. 조심스럽게 빼줘서 뒤에다가 두고 이제 컵에다가 따는 거예요. 한 잔의 커피가 탄생했습니다. Good.